나얼, 롱플레이뮤직 제공, 서울는 연합뉴스, 이은정 기자는 보컬그룹 브라운아이드 소울 멤버 나얼이 지난 삼월 발매한 정규 두 집 Sound Doctrine, Sound Doctrine을 한정판 엘피 박스 세트로 선보인다. 나얼 두 집 한정판 엘피 박스 세트, 롱플레이뮤직 제공, 육 일 소속사 롱플레이뮤직에 따르면 한정판 엘피 박스 세트에는 이 개 컬러 엘피를 비롯해 나얼 친필 사인, 턴테이블 매트, 폴라로이드 사진, 필름 인화 사진, 씨디가 함께 담겼다. 그중 엘피는 검은색 판형이 아닌 투명 주황색 판형 투엘피와 흰색 판형 투엘피로 각각 제작됐다. 엘피에는 정규 두 집 발매 전 한정판 팔 미니 씨디에 수록한 Baby Punk, Baby Punk, 의 확장 버전, Extended ver과 Gloria, Gloria, 의 Year End, Year End 버전, 이천십오 년 디지털 싱글로 선보인 같은 시간 속에 너가 수록됐다. 나얼은 엘피 박스 세트 발매를 기념해 십육 일 오후 다섯 시 현대카드 언더스테이지에서 Vinyl Talk, Vinyl Talk를 열어 함께 엘피를 들으며 음악을 이야기하는 시간을 갖는다. 엘피 박스 세트 사전 예약 판매는 육 일 오후 두 시 각종 온라인 판매 사이트를 통해 진행된다. 엠아이엠아이 골뱅이 와이엔에이 점 씨오 점 케이알 이천십팔 년 구월 육 일 열 시 오십오 분 송고.